절기 입추와 말복이 지났지만 여전히 더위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잦은 비 소식에 더위가 조금 누그러들지 않을까 기대한 분들 많으실 텐데요. 전국 대부분 지역의 낮 최고 기온이 30도를 웃돌겠고요. 열대야가 이어지는 곳도 있어 후텁지근하겠습니다. 요즘 열대야 때문에 밤잠 설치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열대야가 이어지는 밤에는 체온이 잘 내려가지 않아 잠들기 어렵습니다. 이럴 땐 잠들기 전 미지근한 물로 샤워를 하게 되면 도움이 되고요. 열대야에는 탈수 증상이 나타나기 쉬운 만큼 잠들기 전 카페인이나 알코올 대신 물을 마셔주는 게 좋겠습니다. 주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 당분간 비 소식은 없지만 구름 많거나 흐린 날이 계속될 텐데요. 낮더위도 계속될 것으로 보여 건강관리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한 주간의 이슈들을 모아 전달해드리는 뉴스픽 시간입니다. 폭염이 인간의 노화를 앞당긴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56세 이상 성인 4,000명의 혈액을 분석한 결과 극심한 더위에 반복적으로 노출되면 흡연이나 과음과 비슷한 정도로 노화가 촉진된다고 밝혔는데요. 연간 140일 이상 32도 이상의 폭염에 노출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생물학적 노화가 최대 14개월 빠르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의 연방조폐국이 인기 슈퍼히어로가 새겨진 기념주화를 발행합니다. 첫 주인공은 슈퍼맨이며 이후 배트맨과 원더우먼 주화도 발행될 예정인데요. 주로 대통령이나 역사적 인물을 다뤘던 조폐국이 가상 캐릭터를 선택한 건 이례적입니다. 영국 케임브리지의 한 주택에서 약 28만 원에 구입한 그림이 스페인 초현실주의 거장 살바도르 달리의 진품으로 확인됐습니다. 1990년대 소더비 경매에 출품됐던 수채화 베키오 술타노였는데요. 오는 10월 경매에 다시 나올 예정이며 예상가는 약 5,500만 원입니다. 이번 작품은 달리 연구자들에게 중요한 재발견이라고 말했습니다.